안녕하세요. 으뜸부동산 대표 양정현입니다. 주변의 길음 뉴타운과 미아뉴타운 일대 아파트 재개발 위주로 중개하고 있어요. 특히 한화포레나 같은 경우에는 실제 거래를 많이 해오던 거라 거기에 맞춰서 저희가 있는 그대로 조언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아, 한화포레나 미아는 총 사백구십칠 세대 지하 사 층부터 지상 이십구 층 규모의 신축 아파트입니다. 주차는 가구당 약 일 점 삼 대 이상 확보되어 있고, 신축치고는 주차 여건이 아주 좋은 편이고, 브랜드, 외관 마감, 조경, 커뮤니티 시설까지 전형적인 최신 신축 아파트 장점을 잘 갖추고 있는 단지예요. 커뮤니티 시설은 작은 도서관, 북하우스, 시니어 클럽, 웰니스 센터, 골프 트레이닝 센터, 그리고 국공립 어린이집과 육아종합센터가 들어옵니다. 어, 현재 그 한화포레나 미아는 삼양사거리 경전철이 바로 앞에 있는 초역세권이에요. 지하철 사 호선은 일 킬로미터 안쪽으로 해서 한 십 분 정도 거리에 미아사거리역에 가깝게 있고요. 버스를 이용한다면은 뭐 한, 한두 정거장 거리가 될 거고, 그리고 이제 미아사거리역 사 호선이 동북선 왕십리에서 노원까지 들어가는 환승역으로 개통이 되기 때문에 그런 영향도 이쪽에 뭐 충분히 호재로 작용할 수 있는 부분이에요. 단지 인근에 어린이집도 현재 많이 있지만 국공립 어린이집이 들어올 거고, 초등학교가 도보권에 당연히 위치해 있고요. 중고등학교도 여기가 그 미아 길음 학군 라인이 연결되어 있어서 주변에 또 우수 학군이 많이 있어요. 뭐 대일 외국어 고등학교나 영훈 중고등학교 등. 그리고 지금 미아 뉴타운에 같이 지금 거의 붙어 있어서 미아 뉴타운에 있는 인프라, 그 학원들 이런 것들을 다 누릴 수가 있어요. 그래서 초등 자녀를 둔 실거주 수요가 특히 많은 단지예요. 주변에 뭐 병원, 은행, 시장 등 생활 인프라는 거의 완벽하게 가깝게 있는데, 또 주변에 백화점이 불과 도보거리에 롯데백화점과 현대백화점 그리고 이마트도 있기 때문에 완성형에 가까운 상권입니다. 그리고 주변에 북한산과 북서울 꿈의 숲 등 이런 공원들이 아주 잘 형성돼 있어서 신축, 도심, 자연이 잘 섞인 그 입지라고, 입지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팔십 에이 타입 한번 소개해 드릴게요. 신발장 양옆으로 있고 이제 팬트리가 굉장히 넓어요. 한번 내부 보이시겠어요? 뭐 골프백이라든가 어, 키 높은 짐들이 들어갈 수 있고, 뭐 심지어 유모차도 들어갈 수 있을 정도로 시스템, 시스템 선반으로 넓게 잘 되어 있습니다. 예. 작은 방 들어가기 전에 또 방 입구에 팬트리가 또 공간이 굉장히 크진 않지만 이런 공간들이 있기 때문에 주부님들이 수납 공간 부족함을 좀 메울 수 있는 그런 효율적인 공간이 될 수 있을 것 같아요.
그리고 화장실이고요. 어, 슬라이딩 도어로 문 열 수 있게 되어 있고 안에 콘센트가 있어서 연결하실 수가 있고요. 예, 이게 작은 방입니다. 이쪽 방은 기본적으로 이 팔십 에이 타입, 팔십 타입은 전부 포베이고 전실이 남향에 배치되어 있어서 채광이 아주 좋고 열 효율도 좋은 편이에요. 이 방에는 붙박이장이 있는데, 어, 공간 활용차, 음, 문이 슬라이딩 도어로 되어 있어서 이쪽에 큰 짐들이 들어갈 수가 있고, 여기 작은 방은, 음, 여기는 드레스룸이 없다 보니까 더 넓게 쓰실 수가 있어요. 에어컨이 또 달려 있고 마찬가지로 남향입니다. 예. 거실 지금 보시면은 여기가 정남향인데 view가 아주 좋죠. 볕도 뭐 하루 종일 따뜻하게 들어올 정도로, 예, 안정적인 view와 채광을 보여주고 있어요. 아, 그리고 주방 쪽에 냉장고 두 대가 들어갈 수 있고, 여기 이제 식탁 자리가 되겠죠. 그리고 싱크대는 지금 그 주부님들이 좋아하시는 디귿자형으로 이렇게 설계가 되어 있어요. 어, 그리고 오븐과 인덕션이 들어가 있고 식기세척기가 옵션으로 들어가 있습니다. 이쪽에는 세탁실인데 단차가 있어서 습식과 건식으로 이용할 수 있고 일체형으로 뭐 건조기까지 <laughs> 놓을 수가 있고요. 네. 안방도 마찬가지로, 어, 남향으로 배치가 되어 있고, 어, 이쪽에는 이제 환기시킬 수 있게 또 창이 하나 열, 있는데 지금 저 멀리 뭐 수락산, 불암산도 보일 정도로 확 트여 있는 공간이에요. 그리고 이쪽에 드레스룸이고 화장대로 쓸 수 있는 공간인데 지금 보시다시피, 어, 이 드레스룸이 이 시스템 선반으로 안에 되어 있어요. 안방 화장실은 이제 욕조는 따로 없고 여기는 저 샤워 부스가 되어 있어요. 아, 그리고 안방 화장실은, 어, 세면대가 대리석으로 아주 깔끔하게 고급스럽게 호텔식으로 설치가 되어 있어요. 팔십 에이 타입을 정리해 드리자면 방 세 개, 화장실 두 개입니다. 그런데, 어, 남향이고 포베이에 전실 다 남향 배치고 반듯한 판상형 구조로 되어 있어서 주부님들이 선호할 만한 공간으로 되어 있어요. 전실, 에어컨, 어, 거실, 주방, 방 세 개 에어컨이 달려 있고요. 팬트리 공간이 현관에서부터 저쪽 작은 방 입구 그리고 드레스룸까지 한다면은 수납 공간이 충분히 갖춰져 있어서, 어, 주부님들 살림하시기에 충분한 공간이 잘 갖춰져 있는 것 같습니다. 지금까지 한화포레나미아 팔십 에이 타입 소개해 드렸습니다. 어, 미아 뉴타운이 현재 어느 정도 형성되어 있는데 재정비 촉진지구로서 주변에 아직도 입주를 더 해야 되는 아파트가 정비가 진행이 현재 되고 있습니다. 인근 그 재개발 사업들이 단계적으로 이제 입주를 할 것이고, 이 일대 신축이 더 많아질수록 기존 아파트 가치도 같이 올라갈 수 있는 구조라서 중장기적인 그 가치, 주거 가치 측면에서 안정적인 지역으로 보고 있어요. 한화포레나미아의 큰 장점은 신축이고 뉴타운 입지에 사거리 코너 초역세권 입지, 그리고 실거주 수요가 동시에 받쳐준다는 점이 아주 큰 메리트입니다. 이 단기 시세 차익만 보고 접근하기보다는 이 전세 수요나 월세 수요가 탄탄하고 하락장에도 방어력이 강한 구조라서 실거주 겸 중장기 보유 관점에서 접근하는 분들이 아주 많은 편이에요. 특히 뭐 임대 수요가 꾸준해서 공실 리스크가 거의 없는 단지입니다. 제가 지금까지 한화포레나에 대해서 오늘 설명을 드렸는데 혹시 궁금하시거나 관심 있는 분들은 언제든지 연락 주시면 저희가 좋은 정보와 또 친절하게 안내 드리겠습니다. 많은 문의 부탁드릴게요. 감사합니다.